아니, 스승님은 맨날 나한테 이런 것만 시키는 줄 모르겠네 진짜. 아유 진짜. 아, 그러고 보니까 처음 보지? 안녕? 가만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얼굴 같은데 이 세계가 어떤 세계인지 궁금하니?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봐. 일단 나 이거 해야 되니까. 짠. 이거는 락크리스탈이라고 하는 거야. 잠깐만. 근데 이거 많이 깎으면 안 되거든. 자, 요렇게 이거 많이 깎으면 안 되는데. 뭐 이야기가 그렇게 길진 않으니까 일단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좀 아무튼 이 세계에 대한 얘기를 해줄게. 이 세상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관장하는 신이 있다고 해. 그 신이 우리들의 힘의 원천, 바로 저 별자리를 다스린다고 하더라고. 그리고 그 별자리들을 관리하는 수호자들이 있어. 사실 이건 우리들끼리 이야기하는 건데 이 수호자들끼리도 사이가 그렇게 좋진 않아. 이 세상엔 암흑물질이라는 것도 있거든. 어떤 수호자들은 이 암흑물질로 오염된 사람이나 동물들을 정화해야 한다고 하고 있고, 그리고 다른 수호자들은 피해가 커지기 전에 죽여서 소멸시켜야 한다고 주장을 하거든. 아이고, 그래서 내가 누구냐면 별자리를 관리한다는 그 수호자들 중에 에이스, 정화파 소속 첫 번째 별자리 수호자 의 수제자 케빈이라고 해요. 그의 수제자답게 내가 조금 스마트하고 똑똑하고 뭐지? 아이, 스승님 진짜 중요한 순간에. 근데 무슨 일이지? 이상하다. 스승님이 원래 이렇게 뭐 떨어뜨릴 만큼 뭐 덜렁거리는 성격이 아닌데. 헐, 깜짝이야.
아, 형! 아, 오랜만이네? 아, 뭐, 무슨 일을 이렇게 급하게 가?
아, 아니 일하고 있었는데 여기 위층에서 스승님 방에서 무슨 소리 나가지고 가보려고.
아, 그 큰 소리? 아, 그 양반은 맨날 시끄럽게 연구만 하고 말이야.
아니거든 우리 스승님. 잠깐만, 나 빨리 가볼게. 빨리 가볼게. 어? 뭐야? 어? 투디야! 투디야!
아, 왜? 무슨 일이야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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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사 좀!
왜?
빨리 의사 좀 불러와줘.
왜, 무슨, 아!
빨리! 빨리!
아!
빨리 빨리! 어휴, 갔다 왔어 일단.
아, 스승님은 어떻게 되셨어?
아, 그게 이미 좀 아마 그 환자분한테 신경을 좀 쓰고 있다가 뭐 어떻게 갑자기 공격을 당하신 건지 잘 모르겠어. 상처가 깊어가지고.
하, 무슨 일이지?
근데 너무 이상한데 스승님이 이렇게 쉽게 당한다고?
케빈이야, 나는 이런 생각을 해요.
응?
케빈 형의 스승님이 주변에 막 원한을 살 만한 사람은 아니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그치. 그러니까 정화파라서 피해자 가족이 막 스승님을 죽일 일도 없을 거고?
그렇지, 아무래도 그렇지.
그럼 그렇다면은 범인은 소멸파에 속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닐까? 난 이렇게 생각해.
오, 그럴싸한데?
그치.
둘이서 뭐해요?
어, 깜짝이야.
왜? 갑자기 깜짝 놀래고 그래.
아니, 우리 둘이서 조용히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말 걸면 놀래지.
아니, 그럼 두 분이서 뭔 얘기를 그렇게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요?
아니, 용의자인 소멸파와 난 대화할 수 없어.
뭐라는 거야. 케빈님 스승님이 누구한테 공격받고 돌아가셨다 그래서 그 소식 듣고 찾아온 거예요.
좀.
그쪽 아주 그냥 기세 등등 해줬겠네? 어? 우리들이 정화정화 하더니 그럴 줄 알았다면서 그러고 있겠지?
응?
아, 뭐 확실히 몇몇 분들은 그러고 있지만 아, 또 대부분 안타까워하고 있는 상황이라고.
아, 근데 연비야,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소멸파에서 스승님을 급습해서 죽이자는 얘기가 혹시 나온 적 있어?
아니죠, 그거. 무슨 크게 싸울 일 있어요?
거짓말하지 마! 케빈 형은 어떻게 소멸파인 연비 누나의 말을 믿을 수 있어?
아, 그야 케빈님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만나왔던 분이니까. 우리 스승님하고 케빈님 스승님하고 완전 친하시거든.
아, 잠깐만. 투디야, 내가 봤을 때는 소멸파가 아무래도 범인이 아닌 것 같아.
아니, 나는 그래도 의심이 돼.
계속 그렇게 의심만 할 거야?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소멸파 의심하고 있던데. 진짜 이러다가 싸움 터질까 봐 조마조마하다고.
어? 이러다가 진짜 싸움 나면 곤란한데 이거 어떡하나?
케빈님.
어어.
사실 이거 비밀인데 소멸파에서 시간이동을 할 수 있는 기계를 만들어냈거든요.
어?
뭐 시험을 해본 것도 아니어서 확실하지도 않고 뭐 자원이 너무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이론상 한 번 정도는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형, 아니야. 나는 이거 발상은 좋다 생각해. 하지만 소멸파의 말을 난 믿을 수 없어.
어?
너 나 한번 붙을래? 어?
아니 잠깐만, 잠깐만, 아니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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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 근데 혹시 필요한 자원이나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?
일단 출구 쪽에 시공간 이동 장치를 만들 재료들, 그리고 시공간 핵심 재료인 번영의 파편. 아, 그리고 또 뭐 있더라? 아, 일단 너무 많아가지고 목록을 다시 적어줄게요.
아,
여기요.
어?
자원이 많은 정화파면 이 정도는 구할 수 있죠?
어디 보자. 번영의 파편, 엔더맨 에센스, 이거 다 엄청 비싼 재료들이긴 한데, 아 그래도 예비 수호자니까 내가 괜찮겠지? 다들 의심 없이 자원을 아마 주긴 줄 거야, 그치?
그러면은 너는 그 사용법은 알고 있는 거야, 기계?
아, 당연하죠. 제가 누구예요? 예비 수호자들 중에서 가장 엘리트고 가장 예쁘고.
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아, 저기요. 왜 말을 끝이? 다 들어야 될 텐데.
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어?
연비야, 연비야, 갖고 왔어, 갖고 왔어.
아, 케빈님, 제가 말한 자원들을 다 가지고 오셨죠?
응. 이제 근데 어떻게 하면 돼, 우리?
자, 이제 이 주문서 한 개씩 받고, 자, 요거 쓰면은 비밀 연구실로 이동이 될 거예요.
이게 뭐야?
자, 하나, 둘, 셋, 짠!
잠깐만, 어지러운데?
오, 오.
오. 오. 오.
대박이죠? 일로 오세요.
오, 이게, 야, 너네 소멸파 뭐 이렇게 기술 연구를 많이 해? 희한하네.
<laughs> 똑똑한 내가 있으니까.
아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<laughs> 일단 크리스탈 여기다가 설치해 주시고, 네, 재료들 내 방향에 놓고 이렇게 잘 해봐요.
어? 잠깐만 기다려봐. 크리스탈을 요 내 귀퉁이에 넣으면 된다고?
네.
잠깐만 기다려. 하나, 둘. 근처에 가면 약간 어두워지는데? 신기하다. 셋.
원래 그런 거예요.
그 다음에 넷. 재료는 아무렇게나 놓으면 돼?
여기, 여기. 여기 한 개씩.
하나. 아, 이렇게. 둘, 셋, 넷. 요거 하나 남는데?
아, 그 공명의 지팡이잖아. 그거 꼭 있어야 돼요. 그거는 이제 지팡이 없으면 못 돌아올 수도 있어가지고.
<gasps> 야! 아, 너는 그 중요한 걸 이제 말하니. 잠깐만. 그러면 이건 너한테 주면 돼?
지팡이는 그냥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. 이제 가운데 서가지고 어디 갈지만 생각하면 돼요.
그것만 하면 돼?
다른 건 똑똑한 제가 다 해줘.
자, 그럼 가볼까, 형? 즐거운데?
야, 말 좀 끌지 말라니까.
아, 잠깐만. 아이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, 싸우지 말고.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?
형, 나는 이런 생각을 해. 이 과거로 가는 거면 되도록 사람들한테 안 들켜야 하잖아? 그러니까 for example, 우리가 우리를 만나면 안 되니까 저쪽 우리 성 아래쪽에 보면은 이게 저주받은 방이라고.
그치, 그치.
어? 그 있잖아.
아, 잠깐만. 아, 근데 거기는 좀 무서운데? 거긴 좀 무서워.
어허, 그래도 안 들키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?
아, 그렇겠지. 이거 아무래도 시간 이동하는 거니까 안 들키는 게 낫겠지? 그럼 거기가 제일 낫긴 하겠는데. 연비야, 그럼 나부터 출발할게.
오케이.
이렇게 가운데 가고. 우와, 밤하늘이 됐어. 이건가? 오! 뭐야? 어? 과거로 온 건가? 연비야, 이게 과거야?
네, 맞아요. 과거죠.
투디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있어, 여기.
어디?
여기 있어. 일단 나와, 일단 나와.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. 오, 신기하다 이거. 우와. 아, 근데 얘들아, 일단 나만 갈게.
그죠?
그래야 스승님이 당황하지 않을 거야, 그치?
알겠어요. 그럼 저희는 밖에서 범인이 누군지만 확인할게요.
아, 근데 일단 아까 투디가 얘기했지만 우리 그 사건 바로 직전에 우리 만났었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조심해서 돌아다니자 우리. 나 먼저 갈게.
응,
오케이, 오케이.
오, 이거 언제 지나가야 되지? 잠깐만. 이 복도를 지나가야 스승님 방인데. 지금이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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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스승님! 스승님!
응? 응?
일단 아무 말씀 하지 마시고 일단 빨리 도망가세요. 빨리. 지금 나랑 같이 나가요. 빨리.
갑자기 왜 그래?
스승님 오늘 죽어요. 괴한한테 덮쳐져서 죽는다고요.
하, 오늘이야? 너가 지금 여기 있다는 건 소멸파가 정말로 시간이동 기계를 만들었다는 것이 사실이었네.
아, 그러니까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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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랑 가요.
자자, 진정하고 일단 나를 살리려고 하면 안 돼. 나를 살리면 시간에 이상이 생겨서 분명 큰일이 일어나고 말 거야.
잠깐만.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일단 이 녀석을 데려가.
어? 얘가 누군데요?
지금부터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절대로 밖으로 새어나가선 안 돼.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절대 안 돼. 알겠지? 이 녀석이 여섯 번째 별자리야.
에? 여섯 번째 별자리요? 아니, 그거 옛날에 사라진 거 아니었어요?
아니 저기요, 아니거든요. 나 여기 있잖아. I'm here. 안 보여?
잠깐만. 아, 얘 근데 왜 말해요? 이거? 사람 모양이기도 하고 얘 이상한데?
알고 보니까 여섯 번째 별자리는 이렇게 생겨 먹었더라고. 게다가 주인한테만 보여. 아무튼 최근 들어 암흑물질들이 더 많이 나타나기 시작했잖아.
아, 네.
내 생각에는 이 녀석이 너무 약해져서 모든 별자리의 능력이 약해지고 있는 것 같아.
허, 진짜 날 얘한테 넘긴다고?
아.
난 얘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이게 뭔 수호자 후보야. 아니 그리고 내가 누구 때문에 계약해줬는데?
음흠.
에?
아, 일단 이 녀석을 데리고 와. 그리고 별자리의 힘을 다시 회복하게끔 도와주도록 해. 그리고 암흑물질에 대해서 좀 연구하다가 흥미로운 사실 한 가지가 있는데,
어?
아, 누군가 오고 있네. 아, 빨리 빨리 빨리. 여기 장로 안에 빨리 들어가 숨어 있어, 여기.
어?
빨리 빨리 빨리.
아, 근데 스승님 이제.
아, 아니야. 어차피 넌 알게 될 거야. 믿는다. 빨리 들어가 있어, 케빈아. 위험해.
아, 잠깐만. 어? 그렇게 선생님은 암흑물질이 폭주해버린 환자에게 당해버렸고, 그리고 그 환자는 그대로 창문을 깨고 도망쳤다.
케빈님, 케빈님! 범인 누군지 봤어요.
나도 봤어.
범인을 투디가 쫓아갔어요. 투디라면 잡아오겠지만 그 뒤로 어떻게 할 거예요?
어? 그게 무슨 말이야?
없앨지 정화할지 고르란 거 아니야?
그러면은 나는 정화를 하는 게 좀 올바르지 않나 싶은데.
어? 왜요? 그 녀석은 케빈님의 스승님을 죽였잖아요.
그래도 감염된 사람은 아무 죄가 없잖아. 감염당해서 조종당한 상태에서 자기도 원치 않은 살인을 한 거잖아.
오, 웬일로 멋있는 말을 해?
내가 좀 멋지긴 하지 또, 응?
어? 왜 갑자기 자기 칭찬을 하지?
어? 어?
야, 나 너한테만 보이잖아. 조심 좀 해. 바보야?
아, 시끄러워. 아직 적응이 안 돼서 그래 지금.
지금 어디 보고 얘기하시는 거예요? 여기 뭐 있어?
아니.
여기 뭐,
아니야. 아니야. 아, 이제 조용히 좀 해.
아, 뭐 왜 이래?
이상하게 보잖아 좀. 그러니까 어쨌든 내 말은 뭐냐면은
시끄럽지, 시끄럽지.
아, 뭔 소리야 이거? 뭔 소리야? 아니, 범인 잡아놨더니 뭐 무슨 일이야 이게?
띠야, 케빈님 과거 갔다 왔더니 정신 상태가 이상해졌어. 지금 저 후유증 아닌가 저거?
아니야, 아니야.
어.
나 멀쩡해, 멀쩡해.
아, 시끄러! 그래서 어쨌든 정했어요? 그럼 어떻게 할지?
일단 정화시키기로 했어. 스승님이 정화파니까 당연히 스승님을 따라야지.
그래요? 그럼 제단으로 이동할까요?
그래, 그래.
제 제단으로 이동하자.
어?
응, 됐다.
어? 잠깐만.
왜?
저기 저 제단에서 나한테 필요한 힘이 느껴지거든? 혹시 여기 별자리의 제단이야?
그렇지. 아무래도.
그러면 저 사람 정화시키고 네가 들어가. 그리고 힘을 받아. 그럼 나한테서 힘이 들어올 거 아니야?
싫은데?
어? 내 전주인이 누구야? 스승님이지. 내 말은 곧 스승님의 말. 지금 스승님 말 거역하는 겁니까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 너가 아까 자꾸 나 괴롭히고 이거 그리고 자원도 엄청 많이 들어.
아, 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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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,
아이, 잠깐만, 조용히 해! 저거 봐. 아직 못 들었지 얘네. 아직 못 들었고. 이거 자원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거라고. 그러면 알았어.
해줘!
그러면 앞으로 내 말 잘 듣는다고 약속해. 그럼 해줌.
네, 앞으로 잘 듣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충성, 충성.
다 되셨으면은 이제 저쪽에 연비 옆에 가서 서 계시면 돼요.
생지가 왔네?
사람이 아닌데?
일단 나 하면 돼?
올라가, 빨리.
이렇게?
어? 케빈님 왜 올라가시지?
오!
이거지. Yes.
아우, 변태 같은 저 별자리랑 같이 내가 앞으로 살아야 되다니.